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선하신 목자라는 사실을 믿습니까? 우리가 정말 그 사실을 믿는다면 하나님께 내가 드릴 수 있는 일부분, 내가 맡길 수 있는 일부분이 아닌 모든 것을 맡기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야 합니다. 종이 주인의 말을 듣고 주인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옥에 가지 않게끔 강제로 우리를 끌고 가실 수도 있지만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인간에게 자유의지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자유의지를 선물로 받았을 때 말 그대로 자유로워지나 매번 선택의 순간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도 수많은 선택지가 있을 것이고 남은 인생 가운데서는 셀 수도 없는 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선하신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함께 저희 선하신 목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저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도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나를. 저희 함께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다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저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주님은 우리를 세상의 많은 유혹으로부터, 많은 적들로부터 지켜주시는 산성 요새이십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이유를 만들어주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정말 하나님 없이 살았다면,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다면 어려운 일이 내 눈앞에 펼쳐졌을 때, 내가 무너져서 일어날 힘이 없을 때마다 내가 왜 살고 있나, 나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나 라고 생각하며 살 이유와 가치를 찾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연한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을 위하여 해야 할 일과 비전을 정해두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 비전을 모르기 때문에 자신이 정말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모르고 이거 해보다 저거 해보다 결국 끝내 정답을 찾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대로 살기로 마음먹고 그 십자가에 나의 인생을 걸고 걸어가고 있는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끌어안고 살다가 천국에 가서 주님께 안겨 수고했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야 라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살면서 이 사실만큼 위안이 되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인생을 맡긴 이상 하나님께서 빚어나가십니다. 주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내 마음에 두려움이 있으나 이 두려움 오늘 이 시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시며.
저희 처음부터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세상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 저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저희 마음에 손을 얹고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 되신 여호와.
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두려움과 혼란으로 가득 찬 내 마음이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피난처는 오직 주님뿐, 그 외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혼자인 것 같은 때에도 결코 혼자가 아니고 혼자 해낸 일 같아도 결코 혼자 해낸 일이 아닙니다. 함께 나의 아픔을 공감해 주시고 나눠주시는 주님이 계셨기에 슬픔, 아픔 가운데서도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었으며 힘들게 노력해서 내가 해낸 일 같았으나 나에게 지치지 않는 힘을 주시고 함께 달려와 주신 주님이 계셨습니다. 그 사실을 잠깐이라도 우리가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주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